오늘 해볼 게임은 Willie's Nightfall. 게임 페이지 내용은 이렇습니다. 윌리 회사의 으스스한 사무실을 탐험하며 비밀 문서를 찾아내세요. 하지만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일그러지고 소름 끼치는 살인적인 쥐, 마스코트 윌리가 당신을 쫓고 있습니다. 바로 해보도록 하죠. 노멀이 낫겠지? 오! 깜짝아. 바로 시작인가? 모든 기밀 문서를 찾으라고 하네? 탭이 인벤토리? 10개나 찾아야 돼? 우와! 저기 있다. 오, 하나 찾았다. 윌리 회사에 기밀이 담겨져 있는 문서. 담겨있고. 네, 근데 시야 거리가 어느 정도지? 온다. 아, 왔다, 왔다, 왔다. 와, 야, 이걸 안 들켜? 뛰어, 뛰어, 뛰어. 오. 아! 살려주세요! 아! 어디? 어디 숨어야 돼? 아, 캐비넷에 숨는 거구나.
오케이, 두 개. 이거 뭐야? Collectible. 띠띠! 아유, 왜 여기 있어? 와와와와와와와! 으아! 아, 잠깐만, 여기 길이 없잖아. 아, <laughs> 야, 너 너무 어려운데? 어? 잠깐, 비밀 문서가 고정이 아니네? 어. 오. 오케이, 하나 더. 더 없나? 오, 붙어 있었어, 옆에. Nice. 엥? 뭐야? 여기는 없어? 책이? 오케이. 3개. 여기도 하나 있겠지? 그렇지. 아, 잠시만, 발소리 들리는데?
어? 여기 열쇠잖아. Nice! 바로 앞에 있었네? 내가 왜 못 봤을까 저걸? 비밀번호 6184? 보안실이면 여긴가? 여기다. 잠깐만, 6184인가? 오케이! 오! 오, keycard? 오, 지금 저기 위에 사무실에 있네. 오, 카드키 여기다 쓰는 건가? 오! Nice! 일단 여기로 오니까 반대편으로 가자. 하이야! 아! 아니, 반대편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니었어? 아! 이거 normal 난이도 맞아? 너무 어려운데? 두 개.
3개. 여기서 뭔가 열쇠를 안 챙겼었나? Security 7463. 온다. 뭐야, 어딨어? 일단은 CEO 먼저? Projector room. 여기였죠? 아이! 아, 깜짝아, 진짜. 아유, 깜짝 놀랐잖아. 뭐 없는데, 여기? 아니, 컬렉터는 필요 없어요. 죄송한데 conference room이 어디죠? 아오! 으! 아! 휴! 아, 여기인가? 아, 여기구나.
여기도 열었고. 이제 3개 남았는데? 잠깐만, 설마 화장실에도 책이 있나? 에이, 설마. 아, 여기도 하나 있었구나. 8개? 서버룸이랑 저기 창고 열쇠를 찾아야 하는데, 아, 안 보이네? 아, 여기 있었구나. 창고 열쇠. 으아, 하필 창고 쪽으로 가네? 오케이, 지금이야. 창고 열고. 에이! 됐다. 아니, 왜? 제발! 서버룸 열쇠 얻었고, 책 랜덤 그거니까 서버룸에 하나 있으면은 완벽하다. 일단 최대한 보내놓고. 됐어. 됐어, 됐어. 아, 있다, 있다. Get out. 살려주세요. 아, 깼다.
윌리는 1930년대 초 윌리즈 컴퍼니의 창립자인 모르티머 윌리엄스가 냅킨 위에 간단히 그린 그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곧 이 친근하고 유쾌한 캐릭터는 회사의 마스코트가 되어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면에서는 회사가 보여주었던 행복한 이미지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모르티머는 윌리의 유산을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지키겠다는 집착에 사로잡혀 그 캐릭터가 영원히 잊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 어두운 길로 들어섰습니다. 윌리스 컴퍼니 사무실에서 발견된 숨겨진 문서는 윌리의 창조에 얽힌 끔찍한 진실이 발견했습니다. 회사의 연구개발 부서는 윌리를 현실로 만들어내기 위해 새로운 기술을 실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실제 애니메트로닉 쥐를 만드는 것이 목표였지만 윌리의 애니메트로닉은 밤이 되면 보관 장소에서 사라졌다가 다음날 아침 회사의 다른 구역에서 발견되곤 했습니다. 몇몇 직원들은 어두운 복도에서 그의 목소리가 속삭이는 소리와 섬뜩한 휘파람 소리를 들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 애니메트로닉은 모르티머의 집착으로 인해 스스로 의식을 가지게 되었고 원래 밝고 명랑했던 윌리는 전혀 다른 존재로 변해버렸습니다. 그 결과물이 쟤구나. 이 쥐의 인기는 급격히 상승하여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다. 윌리는 부적처럼 여겨졌고 그의 애니메트로닉은 계속 유지되었다. 밤이 되면 윌리는 회사의 복도를 배회하며 그의 얼굴에는 여전히 모르티머의 죽음에서 비롯된 피자국이 남아있다. 홀리 쉣. 와, 노멀 난이도인데 진짜 너무 어려웠는데요, 생각보다? 거의 1시간 걸린 것 같아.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게임이었다.